자, 네가 좋아하는 거.
됐어.
윤정아,
준기 오빠 때문에 봐준다. 준기 오빠 많이 힘들어하지? 너무 안 됐어. 이제 겨우 아버지 만났는데. 검도장에서 자꾸 전화 왔었어. 오빠 출근 안 한다고. 이제 제발 말 좀 해봐. 오빠 진짜 뭐 하는 사람이야? 뭐 하길래 맨날 동해 번쩍 서해 번쩍.
이제 곧 다 말할게. 내가 말할 수 있는 건 하나야. 내가 지금 하는 일, 이건 앞으로 태어날 우리 아기를 위해 더 좋은 세상을 만드는 일이라는 거. 그거 하나만 믿어주라.
준기 오빠 많이 힘들 텐데 앞으로 더 잘 챙겨주고 그래.
알았어. 예, 도지문입니다.
말세, 오늘 집 앞에서 습격을 당하는 바람에 테이프 복사본을 잃어버렸어.
예?
분명 테이프를 노리는 놈들이야. 장의원, 박서방 모두 위험.
오빠! 오빠! 오빠 정말 왜 이래? 또 어디 가겠다는 거야?
미안하다, 윤정아. 곧 올게.
오빠!